당신은 오늘 누구와 어떤 식사를 하셨습니까? 월요미식회 세 번째 시간 또 시작합니다. 우리 월요미식회가 벌써 세 번째를 됐는데 확실히 일 회 때보다 이 회 때가 반응이 없고 삼 회 때는 더 반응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처음에 역시 재밌어 한 게 점점 막 부담감만 느껴지고, 뭐 우리, 우리 자기 재밌자고 한 거니까, 그지? 응, 그 재밌자고 한 거니까 그건 상관없고. 우리가 오늘 세 번째 먹을 음식은 산본의 부산 해물 복칼국수? 부산복 해물칼국수. 어, 부산복 해물칼국수. 이렇게 날씨도 더울 때 한 번씩 뜨끈하게 생각나기도 하잖아요. 우리 이열치열하고. 그 뜨끈한 칼국수가 생각이 났었는데 마침 우리 또 시청자분들 중에 또 우리 김재훈이라고 또 이걸 또 맛있다고 맛있다고 한번 가라고 가라고 해가지고 또 오늘 한번 또 가가지고 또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고 또 이걸 추천받고 먹어 또 먹어도 되는 맛인지 또 한번 또 말씀드려보고 해보려고 이번에 또 부산 복칼국수를 세 번째 맛집으로 선정하여서 한번 찾아봐 보겠습니다. 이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갑시다. 자, 여기는 어, 부산 복 해물 칼국수. 복어 껍데기 무침이 먼저 기본 반찬이랑 같이 나왔는데 아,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무친 거니까 꼬들꼬들하고 계속 씹다 보면 쫄깃한 맛도 같이 나. 이 미나리랑 같이 먹어야 되는 이유가 딱 보니까 이거만 먹으면 그냥 생선 초고추장에 찍는 맛이랑 별 다른 맛이 없어. 회 먹을 때 그 맛이랑 다를 게 없는데 같이 무침으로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. 맛있게 먹으니까. 이게 이 집의 명품이야. 안에 어머나 모시조개가. 이거는 언제 먹어도 될까요? 이모님, 이거 칼국수는 언제부터 먹어요?
미나리 먼저 드시고 면 익으면.
아, 그렇구나. 미나리 먼저 먹어요? 네. 그럼 미나리 먼저 먹게요.
저거 저거 양념장.
전형적인 육식주의자라 미나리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
어, 흔들어서.
<laughs> 아, 흔들어서?
뜨거워, 뜨거워.
약간 샤브샤브 먹을 때 국수 넣어서 먹었을 때랑 국수 면 자체는 쫄깃하네. 비슷한 맛으로는 동태탕. 복어라고 해서 약간 그 독들은 그런 이미지 때문에 되게 좀 약간 그리고 또 어른들만 먹어야 되는 음식 같아가지고 거부감이 솔직히 없지 않아 있었는데 <laughs> 근데 아니네, 그런 음식이 아니었네. 아, 국물은 진짜 개운하다. 이 국물은 이, 이게 이 콩나물, 콩나물인가? 미나리하고 이 국물만으로 우려낸 거라고 하기에는 너무
와, 진짜 많다.
진짜 양도요 어마어마합니다.
이거 장난 아니다.
면 풀겠습니다. 몰라, 맛있다. 복어가 그 이거 이렇게 맞지? 배불뚝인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와가지고. 근데 이거 독 들은 거 아니야?
안 들었어요.
그러니까 원래 복어 그 독 들은 그게 복어지.
네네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독 다 제거하고 먹어야 된다는 그 복어집인데 이 집이 오래 있는 거 보면 독을 다 제거 잘했겠지? <laughs> 이거 먹고 누가 되졌으면 죽었으면은 이 집이 살아남지 않았겠지? 이 월요일 책임지는 우리 월요미식회 오늘 해물 칼국수를 먹었는데요. 음, 개인적인 점수는 십 점에 구 점. 구 점. <laughs> 어느 곳에서나 먹을 수 있는 맛이지 않을까. 이게 생선 우려낸 맛이기 때문에 특별한 맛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맛있는 그 얼큰한 국물인 건 확실한데 독 껍데기 무침 이거 꼭 먹었으면 좋겠어요. 오셔서. 근데 이거, 이것만 먹으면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해요.
얼마예요?
그래서 이것만 아마 시키면 별로 안 좋아하실 거예요. 그래서 칼국수 하나 이거 하나 시켜서 드시면 굉장히 올 여름, 다가온 여름 맛있게 드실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주 월요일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